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압류의 그 세 번째 그 유형을 좀 보자 그러면 어떤 경우냐면 우리 그 책 203페이지 반가로 2번을 좀 봐주세요. 여기에 가압류가 이렇게 최선순위로 가압류가 설정이 되어 있다 그 얘기세요. 가압류가 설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기가 저당권, 시간상으로 저당권, 여기가 뭐 저당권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가압류일 수도 있다고 가정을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시간이 지나간다고 볼 때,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거는 뭐냐면 요 가압류가 이제 그 경매 물건에서 어떤 이제 그 역할을 하는가, 그러니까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으세요. 이 가압류가 시간이 지나서 경매 신청을 할 수 있다 없다? 경매 신청을 할 수 있으세요. 이 가압류가 경매 신청을 할 때는 우리가 통상 <clears throat> 무슨 경매가 진행이 된다고 얘기를 하냐면 강제 경매가 진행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가압류가 경매 신청을 했을 때는 이 가압류가 뭐가 되냐면 말소기준 권리가 된다 그 얘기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은 임차인이 여기 빨간 부분에 임차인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clears throat> 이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는가 없는가. 사실은 우리 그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세요. 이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 되는가 아니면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임차인이 되는가에 따라서 결국 낙찰자가 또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데 추가 부담을 하는가, 인수주의가 적용이 되는가, 말소주의 뭐 또는 일부 선생님들은 이제 소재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재주의나 말소주의가 적용이 되어서 낙찰자가 인수를 하지 않아도 되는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권리자가 되는가, 아니면 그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인수주의가 적용이 되는 선순위 임차인이 되는가, 이제 결국 그거 알아내기가 이 가압류가 말소 기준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이제 공부하는 이제 핵심 사항이다 그 얘기세요. 그러면 요 임차인은 이제 어디에 그 영향을 기준으로 선순위 후순위가 갈리냐면 이 가압류를 기준으로 해서 이 임차인은 이제 후순위 임차인이 된다 그 얘기세요. 후순위 임차인이 된다는 말은 다시 말씀드려서 뭐가 없다? 대항력이 없다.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자, 거기까지 이해가 쉬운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누가 요 경우에서 누가 경매를 넣을 때 요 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 얘기세요. 요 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을 하면 그러면 이제 요 임차인은 이 저당권을 기준으로 한다면, 요 저당권을 기준으로 한다면 이 임차인은 무슨 임차인이 되는가? 선순위 임차인이 될 거 아닌가 봐요.
이 저당권을 기준으로 하면, 이 저당권이 경매를 넣었으니까 이 저당권을 기준으로 하면 이 임차인은 선순위 임차인이 되지만, 가압류를 한다면 후순위 임차인이 되겠지만, 그러면 경매를 누가 넣었을 때, 이 저당권이 경매를 넣었을 때 요 임차인의 권리는 어떤가 꼭 기억하셔야 되죠. 자, 이 경우에는 이 앞에 가압류가 있는 경우에는 이 임차인은 누가 경매를 넣든지 상관없이, 누가 경매 신청을 했든지 상관없이 요 임차인은 이 말소기준권리는 항상 이 가압류가 되어서 이 임차인은 무슨 임차인이 된다? 후순 임차인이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다시 저당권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한 번 후순위 임차인은 어떤 임차인이 된다? 영원한 후순위 임차인이다. 그 얘기세요. 자, 그럼 다시 하나만 더 이제 세 번째 경우를 좀 보자. 여기도 가압류랍니다. 여기도 가압류예요. 이렇게 가압류, 가압류 사이에 끼어져 있는, 가압류, 가압류 사이에 끼어져 있는 임차인의 운명은 어쩌냐. 그러면 또 여기가 경매를 넣을 수도 있고, 여기가 경매를 넣을 수도 있고, 이 가압류가 경매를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이렇게 눈치가 빠르신 선생님들은, 아, 왔어, 알아듣겠어, 이해했어. 무슨 말이다? 아까 앞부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한번 후순위 임차인이 되면, 그러니까 이 가압류, 가압류 사이에 끼어져 있던, 여기 가압류 저당권 사이에 들어있던, 또 누가 경매를 넣든지 상관없이 이 임차인은 항상 후순 임차인이다. 자, 후순 임차인은 뭐가 없다? 대항력이 없다. 대항력이 없으면 낙찰자가 추가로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그걸 지금 말씀드리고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그 204페이지로 가서 보면 여기 이제 반가로 3번인데 그냥 4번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좀 봐주세요. 케이스 경우가 그러니까 사실은 요 경우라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쭉 이렇게 분화시킬 수 있으세요. 뭐냐면 요 조건들만 조금씩만 바꾸면 계속해서 이제 다른 경우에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책자에는 204페이지 책자에는 반가로 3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저는 그냥 편안하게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책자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전 소유자의 저당권, 전 소유자의 저당권 가압류 순서일 때, 여기서 전 소유자라는 거는 이제 여기에 여기 저당권이 있을 때, 여기 이제 저당권이 설정돼 있을 때, 근데 이 저당권이 누구의 저당권이냐면 전 소유자의 저당권이랍니다. 그러면 이 전 소유자의 저당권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저당권이 설정된 이후에 여기쯤에 뭐가 있을 거다? 이제 저당권이 있거나 가압류가 있을 건데, 이건 뭐냐면 소유권 이전이 된 다음에 여기에 가압류가 이렇게 격려돼 있는 경우에, 설정돼 있는 경우에 그럼 뭘 말소 기준 권리로 하냐? 저당권이 전소유자의 저당권일 때, 전소유자를 상대로 해서 설정된 저당권일 때, 그러면 결국 요 임차인은 어떤 운명인가, 이제 그걸 좀 살펴보자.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그 한번 말소 권리 다음에 이 임차인은 어떤 임차인이다? 후순위 임차인이다. 그 얘기세요. 후순위 임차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앞 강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낙찰자가 추가 부담해야 될 이유는 이제 전혀 없는, 대항력 없는 임차인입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으세요. 자, 그래서 205페이지를 보면 이제 결국은 이제 배당표 작성에서 가압류가 이제 어떤 성격이 있는가, 어떤 성격을 가지는가, 이제 거기를 보자. 그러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가압류권자는 경매 절차에서 이해관계인이 아니다. 이 부분에서 조금 그 혼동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부분은 그냥 그 밑에 제가 주석으로 다뤄놓았지만 대법원 판례로 확정된 사항이니까 지금 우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이해하실 대목이 아니라 암기하셔야 될 대목이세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가압류권자는 경매 절차에서 이해관계인이 아니다. 그 다음에 가압류된 부동산이라도 사용 수익하는 데는 이제 전혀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경매에서 가압류 등기는 원칙적으로 말소가 됩니다. 이 얘기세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말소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 예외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다. 예외적인 경우는 어떠냐면 전소유자를 상대로 가압류된 가압류 등기는 경우에 따라서는 극히 예외적으로 말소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런 거는 사실 우리 그 초보 선생님들이 자주 보기는 그 어려운 경우니까 우리가 막 그렇게까지 파고 들어가면서 공부할 일은 아닌 것 같아서 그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압류 등기가 최선순위일 때는 말소기준 권리가 된다. 아까 우리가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경우에서 살펴보았어요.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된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려운 얘기인데, 가압류 등기가 말소기준 권리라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만약에 전소유자가 아니고 이런 경우에서 여기가 가압류다. 이 가압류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쭉 이제 다른 권리들이 있다면 일단은 이 가압류하고 여기, 여기, 여기 사이에 그 권리자들하고는 일단 무슨 배당을 하냐면 일단 안분 배당을 한다. 그 무슨 배당을 한다? 안분 배당을 한다. 자신의 채권액을 전체 다 받아가는 게 아니라 이 낙찰 가격 대비 채권액을 이제 비율로 계산을 해서 배당을 해주는 좀 더 이제 복잡한 배당 과정을 거치게 되세요. 이제 그 안분 배당에 대해서는 다시 뒷부분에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가압류 이후에, 가압류 등기 이후의 권리들은, 가압류들은 동순위로 이제 안분 배당한다. 그 다음에 가압류 결정 후에 경매 개시 결정 후에 가압류는 배당 요구를 하면 이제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가압류의 성격에 대해서 배당까지 살펴보았는데, 사실은 우리 그 낙찰자들 입장에서는 선순위 임차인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 다음에 낙찰로 추가로 물어줘야 될 선순위 권리가 없는 상황이라면 굳이 이 가압류 배당까지는 몰라서 될 일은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공부를 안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가압류에 대해서 말소 기준을, 말소가 되는가 안 되는가 그걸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205페이지 보면 압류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쉬었다 하시죠.